아, 네. 여러분, 오늘 제가 레고 방송 찍지 않고, 아, 네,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말입니다. 이것이. 네, 읽어보십시오, 여러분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네. 글씨 쓰기는 귀찮아서 일부러 이렇게 했습니다. 네, 어쨌든 부디 즐거운 마음으로 저의 동영상 봐주시고, 네, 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이것이 보이나? 아, 아유, 어쨌든 네. 딴딴. 아이씨, 아, 네, 어쨌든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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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올해는 원숭이띠가 네, 그렇다고 하는데요. 하지만 그게 저는 원숭이가 아닙니다. 과연 저의 띠는 무슨 띠일까요? 댓글로 한번 달아보세요. 그럼 제가 당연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네, 뭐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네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어디 보자. 이 동영상은 구독이나 그런 거 안 눌러주셔도 됩니다. 어쨌든 네, 그러면 그만 끄겠습니다. 예.